야, 뭐가 외롭다고 자꾸 그래? 걱정 마. 너랑, 어, 뭐라. 야, 뭐가 외롭다고 자꾸 그래? 걱정 마. 야, 뭐가 외롭다고 자꾸 그래? 걱정 마. 너랑 나랑 솔로. 야, 호석아, 원우야. 야, 뭐가 외롭다고. 다시. 야, 뭐가 외롭다고 자꾸 그래? 걱정 마. 너랑 나랑 서른 살까지 솔로면 우리 결혼하자. 그냥 결혼해, 그냥! 결혼해! 결혼하자. 결혼하자, 그냥. 창피하다. 결혼해. 너 결혼해, 그냥 나랑. 나랑 결혼해. 나랑 결혼하자. 그냥 지금 하자. 안녕.